여리디 여린 가시나무, 보드랍고 보드라운 가시나무. 가시관 만들려면 얼마나 오랫동안 자라야만 되는지 너는 알 수가 있을까? 찔림의 아픔과 고통스러움을, 또 피 흘림의 쓰라림이 무엇인지, 광야의 강렬한 햇볕, 지중해 짜릿한 바람에 이거 성숙한 어른이 될 무렵에 얼굴에는 정말 가증스러운 미소 한 모금 머금고 성큼성큼 배신자 유다가 찾아오겠지. 그리고 너희들 중 튼튼한 하나를 취해서 가슴 면류관이라 명명해서 예수의 머리에 씌우겠지. 햇볕이 따사롭게 비치고 솔바람이 솔솔 불어와도 가시나무야, 가시나무야, 넌 더는 더는 여물지 말아라. 너 가시나무야, 너 가시나무야.